올해 저희 국립심포니 오케스트라가 마흔 살, 사십 주년을 맞았습니다. 그래서 국심다운 콘텐츠가 무엇일까 저희가 깊게 고민했고 그 답 중 하나가 오늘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저희는 다각적 듣기를 지향합니다. 그래서 우리 뭐 국심 팬들은 아시겠지만 미술, 커피, 디저트, 또 오늘의 이 시간 문화까지.
안녕하세요. 민음사 해외문학팀 이정아입니다.
학사 정경혁입니다.
푸른 방에 있던 왕의 곁에는 창백한 표정을 한 여러 명의 조신들이 함께 서 있었다. 왕의 명령이 떨어진 후 어느새 그들 가까이 다가와 침착하면서도 당당한 걸음걸이로 왕을 향해 접근하는 침자를 보고 조신들은 당장이라도 그를 덮칠 듯 나섰다. 양해해주세요. 여기가 조금 지금 공연도 있고 바로 맞은편에.
사는 게 아니라 빌어먹을 사람은 살아남는 것이라는 사실을 희미하게 깨닫기 시작했을 때였으니 그런 진실을 너무나
그 저는 그때 그 clue가 뭐였냐면 그 양피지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 집안에서 전해 내려오는 그 양피지 내용이 너무 궁금했. 이유는 파이드로스여 잘 명심해라. 아름다움만이 심적인 동시에 눈에 보이는 것이기 때문이다.
느껴서 음악가를 회상하다가 구상하게 된 소설이라고 합니다.